유튜브, 아프리카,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번에 소울브링어 아수라 했었죠? 이번에는 검진 Q&A 질문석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개인 메시지와 그리고 개인적인 댓글로 제가 총괄로 합쳐서 추려내서 만든 결과로 Q&A 질문석을 해드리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또 공통적인 부분으로도 또 하나 이제 공통적으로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솔직히 똑같아요. 개인적인 댓글이 솔직히 똑같아서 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말씀드리자면 뭐 똑같이 일러스트. 솔직히 저는 기존 일러스트 마음에 듭니다. 예, 기존 일러스트 마음에 들고, 솔직히 제가 이제 저번에 이제 인게임 영상을 올려드렸잖아요. 솔직히 저는 솔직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인게임도 그렇고 3차 각성 이제 쓰자마자 나오는 이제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그래도 막상 보니까 괜찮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3차 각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동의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 3차 각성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조금 이제 고쳐진 거라가 좀 고쳐진 게, 원래는 이제 다 무기가 안 보였어요. 바위에 이제 잘라져서 이제 가려져서 이제 안 보였었는데, 보여서 저는 이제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웨펀 마스터의 단점부터 말씀드릴게요. 단점이 조금 이제 웨펀 마스터가 좀 있어서, 자, 웨펀 마스터의 단점 이런 말이 있어요. 공장님, 그러면은 이격음을 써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격음 너무 안 좋던데? 이런 얘기가 좀 많았었어요. 단점 쪽에서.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만, 솔직히 여러분들 이격음이 짧긴 해요, 쿨이. 이격음에 사용되는 이제 지속시간 이제 그 해당 쿨이 좀 짧긴 해요. 자, 레벨 5렙 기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2렙 기준이 30초밖에 안 돼요. 2렙 기준이 30초밖에 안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2차 각성은 이게 안 됩니다. 근데 이제 2차 각성은 이게 안 되고, 그 1차 각성, 2차 각성 레벨을 내렸다 올렸다 못해요. 그게 이제 패치돼서 바뀌었습니다. 제가 원래 이제 오버드랩인데 이제 뭐 6렙을 하면 아마 지속 시간은 안 늘어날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격음을 아무리 마스터해봐도 공격력은 증가돼도 아마 이제 지속 시간은 그대로인 걸 알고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기준에서는 이기어검 쿨이 너무 짧다. 조금 더 한 40초 정도 늘려줘야 된다. 그래야 좀 더 다른 몬스터들에게 더 이제 이기어검의 기술을 더 날릴 수 있다. 시기 이렇게 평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기어검이 웨펀마스터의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웨펀마스터의 단점 뭐일 것 같아요? 다단위도 많아, 대시기도 있어, 감전해서 데미지 효과도 있어, 이런 게 있어요. 그럼 단점이 뭔 것 같아요? 단점이 범위가 작습니다. <coughs> 네. 검술을 이용한 이제 기술이다 보니까 범위가 작아요. 자, 리기 검술, 광검으로 보여드릴게요. 리기 검술, 민유당고참, 환용검무, 이거 급발검술 섬단, 발도, 차지 크래쉬, 제가 방금 쓴 거, 극기검술 신검, 자, 극저발도, 자, 이거 차차리 버스트, 자, 유성락. 그나마 좀 범위 넓은 거라고는 새로 나온 우리 신기술 급발검술 무영참. 조금 넓죠. 1차 각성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인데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홀딩은 돼서 좋은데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최대 단점이자 단점인 너무 범위가 쫄다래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짧다. 범위가 너무 짧다. 폭도 짧다. 너무 짧죠. 너무 짧아서 너무 짧습니다. 아무리 검술이라지만 너무 짧습니다. 폭이. 좀 폭 넓은 기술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웃지 브레이크급 말고, 네, 익스트림 오버킬급의 좀 원 크기 좀 그 정도 하는 기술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땅 파서 펑, 검풍 같은 기술이 나온다든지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단점 뭔 것 같아요. 무기가 5개, 둔기, 광검, 소검, 대검, 도. 맞나요? 광검, 소검, 대검, 도, 이렇게 되네요. 소검, 광검, 대검, 도, 둔기. 이렇게 둔기 5가지네요. 어쨌든 이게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무기가. 무기에 사용되는 능력이 너무 많다. 이걸 조금 이제 통합적으로 좀 줄여주면 초보분들도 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게 좀 단점이자 보완점. 제가 끝에 말한 게 보완점이에요. 왜냐면 5가지 무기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너무 계속 막 무기를 계속 바꿔가면서 해야 되니까 좀 이제 스트레스 쌓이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제 좀 해당하는 기술을 좀 생기게 해주든지 5가지 기술들을 좀 이제 다 한 번에는 아니더라도 한 가지 두 개, 두 개가 나갈 수 있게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손이 좀 덜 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자, 그 다음에 웨펀마스터의 단점은 솔직히 말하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웨펀마스터의 제가 단점을 먼저 이야기한 이유가 솔직히 장점도 있지만 제가 이제 단점부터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예. 이 웨펀마스터가 좀 단점이 솔직히 좀 있는 캐릭터라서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좀 단점이 좀 이제 필요한 이제 캐릭터라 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장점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웨펀마스터의 장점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빠른 다단기와 빠른 속도기. 네, 자신의 공격 속도가 빠르다면 이렇게 콤보가 가능합니다. 엄청 빠른 공격기와 평타와 다단히트기, 그리고 빠른 이제 이동기. 자, 제가 뭐 콤보를 간략하게 보여드리자면 이걸 걸고, 자, 대략 이렇게 이 정도로 좀 가능해요. 자, 대략적으로 이런 콤보가 가능합니다. 공격 속도만 빠르다면 빠른 이제 다단히트기와 이제 뭐 감전으로 인한 추가 데미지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빠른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게 최대 장점이에요. 예, 웨펀마스터가. 제가 좀 콤보에 좀 익숙하지 않은 점은 이제 시청하시면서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제 웨펀마스터를 잘 안 해가지고. 자, 또 다른 장점은 뭐냐면 시너지입니다. 시너지. 자, 왜 시너지 나냐면, <coughs> 자, 극기검술 참철식이라는 이제 1차 각성 파티 시너지인데, 파티 시너지의 적 크리티컬 피해 증가량 34%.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크리티컬에 뭐 특화된 기술, 특화된 애들, 뭐 레이븐, 뭐 소드마스터 이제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한테 내 크리티컬을 들어갔을 때 그 피해를 증폭시켜주는 확률을 34% 더 늘려준다. 나랑 같이 있을 때. 이런 얘기예요. 이것 때문에 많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이제 검신을 좀 많이 데려갑니다. 크리티컬을 좀 이제 중요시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좀 이제 들어가는 편이에요. 이게 장점이고, 시너지라는 장점이고, 또한 시너지라서 다 이제 뭐 한 몇십 개월 동안은 11강으로 버틸 수 있다. 파뎀이긴 하지만 다른 이제 큐딜은 12강 할 동안에 나는 11강으로 좀 버틸 수 있고, 또한 11강으로도 엄청난 극딜을 낼 수 있는 게 웨펀마스터다. 이게 장점이다. 자, 그리고 개편해야 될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범위가 좀 이제 폭하고 넓이가 좀 넓은 기술이 좀 나와줬으면 한다. 많이는 아니더라도 한두 개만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좀 이제 개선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솔직히 제가 일부러 지금 제가 100%까지 막 파바박 올렸지만 웨펀 마스터가 광검이나 둔기를 안 끼게 되면 느립니다. 소검도 어느 정도 빠르긴 하지만 어쨌든 소검, 둔기, 광검을 제외하면은 아니다, 아니다. 도, 아, 맞네요. 도, 둔기, 광검 아니면 이제 대검, 소검은 살짝 느립니다. 네, 대검 살짝 느리고 공격속도 이제 좀 이거를 좀 밖에를 좀 해줘야 됩니다. 공격속도를 좀 밖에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캐릭터에 공격속도, 이동속도를 좀 붙여주면 좋겠어요. 마스터리에다가. 특히나 이제 웨폰 마스터는 빨리빨리 때려야 되고 이제 다단위도로 더 때리고 더 이제 리기검 쓰려는 기술 써야 돼서 저기 좀 빨리빨리 때려야 되는 특성이 있는데 그게 좀 느려버리면 좀 이제 힘들어요. 웨폰 마스터가. 웨폰 마스터가 이제 그래서 힘들어서 어쨌든 모든 직업군에게 공속, 이속, 페널티 플러스 페널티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이제 좀 이제 개선 사항이나 이제 변경 사항들 또 이제 또 원하는 사항들은 이제 웨펀 마스터가 이제 좀 많이 어렵습니다. 운영 자체가. 이제 왜냐면 이제 왜 그러냐면 3차 각성 패시브 중에서 이제 유신 쾌, 자, 유신 쾌, 스, 쾌, 층, 승, 이제 이걸 통해서 광검, 둔기, 대검, 소검, 도, 이런 이제 이런 걸로 이제 좀 무기가 다 이제 무기를 바꾸고 무기가 이제 달라진 거에 따라서 이제 부가 효과가 달라지는데 이거를 조금 이제 좀 굳이 유심 층캐를 안 써도 이제 다른 기술도 이제 좀 무영검 기술을 좀 나갔으면 좋겠어요. 유신쾌, 막 유신쾌, 승 이런 걸 안 쓰는 이제 유저들은 그런 무영검 잔상을 못 봐요. 그래서 좀 이제 무영검이 꼭 그런 것만 해당되는 거 아니더라도 차지 클래시 쓸 때 뭐가 앞에 칼을 더 내뿜는다든지 발도를 쓸 때 잔상이 같이 나가다든지 무영처럼 같이 쓸 때 이게 잔상이 더 잘 보인다든지 솔직히 이런 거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좀 이제 유저분들 좀 편하게 하니까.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단점은 단점과 보완점은 이 유선락이란 기술이 이제 좀 설치기여서 좋겠어요. 설치기. 이제 이거 보시면 자, 이 기술이 자신 위에 있어서 이제 무적 판정을 받지만 더 때릴 수가 없거든요. 더 때릴 수가 없어서 설치기를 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설치를 탁 하고 나서 이렇게라도 이제 더 때릴 수 있게 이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검신들이 더 이제 추가키를 더 때릴 수 있으니까. 이게 유선락이 위로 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딜을 못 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검신 이제 끝입니다. 이제 없습니다. 검신도 쉽죠? 예, 버서커도 솔직히 할 게 없습니다. 버서커도 할 게 없고, 솔직히 웨펀마스터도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이제 다음에는 제 본캐이자 모든 유저들이 좋아하는 간지나는 걸 좋아하는 검기에 대해서 또 Q&A 질문석을 좀 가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편집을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아직까지 여건이 안 돼가지고 이제 편집자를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편집을 중간에 뭐 조금 하던 아예 못하던 여러분들 그 점을 좀 양해 좀 해주시면서 시청을 좀 해주시고요. 제가 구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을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구독 진짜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트위치, 아프리카, 유튜브 많이 찾아주시고요. 다양하게 여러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이 공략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영상 시청해주시고 감사합니다. 공바 바이바이.